기도는 절대 희망이다. 기도는 절대 희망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무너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멈추게 되고, 기도하지 않으면 망하게 되어 있다. 그것이 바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말씀이죠. 따라서 절망하고 있을지라도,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핵심은 그것입니다. 절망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것은 변한다. 어떻게 변하는가? 기도는 절대 희망으로 바뀌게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미가서입니다. 여러분이 아마 이 미가서는 한 번씩 다 이미 읽은 분도 있고 몇 차례 읽어본 분이 있을 거예요. 금년에는 한 번도 안 읽은 분들도 꼭 읽게 되리라고 봅니다. 미가라는 이름의 뜻은 누가 여호와와 같으신가, 누가 하나님과 같으신가 라는 뜻입니다. 미가는 성경에 이미 딱 한 번 이 미가서를 통해서 언급이 되지만 예레미야 26장에 한 번 더 미가에 대한 기록이 언급이 돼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조금 이 당시에 성경을 기록하게 된 이 환경, 특히 이 국가적인 배경을 꼭 이해를 해야 됩니다. 미가는 이 당시 유다를 향해서 예언했던 이사야와 같은 시기에 또 북이스라엘을 위해서 예언했던 요나나 아모스나 또 호세아와 같은 선지자들과 함께 주전 8세기경에 예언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이 당시에 산헤립이라고 하는 이 앗수르의 왕이 이끄는 군대가 이스라엘을 위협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위협할 때에 산헤립은 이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 우리가 익히 알고 있죠. 그 나라가 서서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나라를 제어하고 또는 그 나라를 좀 이렇게 좀 강하게 누르고 그리고 일어나기 위해서 이스라엘 나라에 무엇을 보내냐면 사신을 보내요. 우리를 도우라. 그렇게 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은 바로 이 앗수르의 사신에 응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변에 있었던 두로와 시돈과 연합을 해서 이 보내라고 하는 조공물을 보내지 않아요.
결국 산헤립은 이 당시에 미처 채 일어나지 못했던 그런 다른 나라들을 복속한 다음 이제 이스라엘을 향해서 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서 라기스를 비롯해서 주변의 많은 도시들을 정복한 다음 항복을 요구하고 조공을 요구해요. 그래서 이러한 사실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열왕기 하 18장에 이 내용이 자세하게 나오고, 그리고 이 미가서 1장에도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배경을 보고 있으면 바로 이 시기가 어떤 시기냐 하면 북왕국과 남왕국이 유례 없이 솔로몬 시대에 버금갈 정도로 크게 전성기를 누리게 된 바로 그때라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엄청나게 경제적인 부흥이 있고 또 문화적으로나 모든 환경적으로 발전이 있지만, 그러나 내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타락이 있었어요. 이 당시 사람들은 이것을 타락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발전이다, 살기 좋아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보시기에 성경에 의해서 볼 때에는 이 문화라고 하는 모든 것들이 우상숭배, 우상숭배가 극에 달하고, 그리고 살기 좋아졌다라고 말하지만 그 살기 좋아졌다는 것이 도덕적으로 굉장히 타락해버린 거예요. 그런 가운데 사람들은 이 불의를 행하기를 아주 쉽게 행하기 시작하고, 이것이 점점 더 심해져서 크게 두 가지 죄악으로 나타나요. 첫 번째는 예배가 타락합니다. 두 번째는 백성들의 삶이 타락해요. 근데 이 백성들의 삶의 타락을 부추기는 이들이 누구였냐면 잘못된 제사장, 잘못된 선지자들, 왕을 비롯해서 이 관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들이 하고 있는 모든 모습에 대하여 오늘 이 성경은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나면 여러분들 지금 무슨 생각이 드세요? 꼭 우리나라도 비슷하지 않나. 겉으로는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경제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하여 잘못된 이 분배, 또 잘못된 그런 도덕적인 상황들, 잘못된 경제적인 정의, 이러한 모든 것들이 여기에 우리와 흡사한 바로 이 성경의 내용으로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분명히 똑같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쩌면 너무나도 닮은 모습이었다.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듣고 이때 당시에 왕이었던 히스기야는 회개를 해요. 이것이 히스기야 시대 때에 망하지 않은 이유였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점점 더 흘러가서 유다가 막바지에, 남유다 왕국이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예언을 똑같이 하게 되죠. 그런데 이때 여호야김이라는 왕은 결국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끝내 그는 회개하지 않았어요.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 우리가 회개를 하느냐 회개를 하지 않느냐는 이렇게 커다란 차이를 가져와요. 한 나라가 망하느냐 망하지 않느냐, 국가의 지도자가 회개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국가의 지도자가 회개하지 아니하고 지도자들이 회개하지 않으, 여기에 엄청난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돌아가서 보면 얼마나 부패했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줘요. 오늘 본문 1절입니다. 어떻게 시작하죠? 재앙이로다 나여. 그렇게 시작해요. 나는 지금 재앙 속에 빠진 삶이 되었다. 얼마나 지금 살기 어려워졌는가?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그러면 사회적으로는 어떻게 되었나? 2절에 나오죠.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보기만 해도 가슴이 저려오지 않습니까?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어쩌면 이렇게 잘 만날까요? 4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이 표현을 보고 있으면 참 이 얼마나 안타까운 환경인지. 그렇지만 이제는 어떻게 되는가? 그들의 파수꾼의 날, 곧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런 표현을 가르쳐서 여호와의 날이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날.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라는 것은 갈팡질팡하고 이러한 환경에서 무너지게 되는 모습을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나라를 보고 있으면 이 성경 본문과 같이 비교를 해볼 때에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국가의 지도자들이 회개하면, 그런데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laughs> 위에 있는 분들이 회개 안 하는데 그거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이 하게 만드시지. 또 하나는 여러분, 예수 믿는 이들이 하나님이 기억하는 이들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억하는 사람, 위에 있는 사람들 그들 못지않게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사람들. 자, 다시 한번 얼마나 어려운 환경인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입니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참 이런 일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그 다음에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안타까운 이야기예요. 그 다음 6절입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자, 이 부분요, 5절과 6절을 주의해야 돼요. 어떤 분들이요, 상시적으로 이것을 우리 생활에 <laughs> 적용하려는 분이 있어요. 그거 좀 위험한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 이웃을 안 믿고 친구를 의지하지 않으면 어떻게 살아요, 그 사회에. 또 그 다음에 자기 품에 누운, 네 품에 누운 여인이 누구겠어요? 아내잖아요. 아내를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은 초비상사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적용하고 해석할 때 매우 주의해야 돼요. 이 부분은 오늘 우리가 함부로 지금 일상화된 해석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당시의 말씀은 이 당시에 적용이 돼야 돼요. 이 경고의 말씀은 오늘 사회가 얼마나 힘들어졌는가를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참고로 생각해요. 그래서 사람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는데 심지어 남편이 아내도 안 믿으면 어떻게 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삶은 그렇게 일반화로 적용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미가 때에 바로 여기까지 갔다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 7절부터 봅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여러분, 절대 희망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그 마음의 기쁨과 담대함을 선언하죠. 8절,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비참한 데로 떨어지고 또 고통 속에 빠지고 또 어려움과 문제 속에 쓰러지게 되더라도 걱정하지 말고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다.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9절에 다시 한번 이같이 나오죠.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여러분, 어려운 환경에 살면요, 나도 모르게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지을 수밖에 없을 때도 있고. 9절 앞부분을 보십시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우리는 모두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에서 나 혼자 독불장군처럼 살 수 없는 때가 있어요. 바르게 산다, 의롭게 산다 노력하지만 그것이 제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진노를 당한다는 고백도 여기 하는 거예요. 내가 범죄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당할 수밖에 없지만 마침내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논쟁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와 같은 역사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미가 7장으로 넘어오기 전에 6장에 가면 놀라운 이 말씀이 기록이 되는데 이미 미가는 이 해답을 알아요. 우리 한번 미가 6장 6절로 8절까지 말씀. 예, 앞장이죠. 미가 6장 6절로 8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을 해보십시다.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아무리 선민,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고 그리고 믿음으로 사는 자라 할지라도 진노를 당할 수밖에 없는 이 환경 속에서 무너지게 된 이 환경 속에서 인간의 힘은 어찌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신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절대권을 믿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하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선포였어요. 모든 선지자들에게. 그러면 현실 속에 지금 부패하고 타락한 모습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바르지 않음으로 인하여 고통 속에 빠진 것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은 지나갈 거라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에? 회개할 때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정의로 살아가고자 할 때에 누가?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가고자 할 때에 확고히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예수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 말씀 속에서 보여줍니다. 오늘도 세상의 뉴스를 보면 우리 가슴이 너무나 답답해지고 환경과 모든 것을 바라보는 이 것들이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가야 할 것인가? 성경은 명백하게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의 미래를 제시해 주시는 거죠. 이 미래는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에 있든지, 건강의 어려움이 있든지, 제도적인 불합리함으로 고통 속에 있든지, 그 외 다양한 사회적 환경의 모든 어려움을 겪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실 뿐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기억하신 것처럼 예수 믿는 이 나라 이 백성들을 기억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밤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분명히 이루어질 것과, 그리고 모든 절망이 절대 희망으로 바뀌는 역사가 바로 이 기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이 절대 희망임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이 말씀을 통하여 확신하며 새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모든 것들에 대하여 결국은 하나님의 손이 임하실 줄로 믿으며 그렇게 되어지기를 간구하는 것만이 우리가 할 일임을 이 밤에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밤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손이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